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담쌤.
네.
<laughs> 네, 서재형의 투자교실 그부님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음.
네. 오늘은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께 한 가지 중요한 말씀을 좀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나오게 됐습니다. 올해 이십육 년부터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담쌤과 함께 성장하고 그리고 함께 금융대중화와 금융민주화를 이루시기 희망하시는 분들을 저희가 직접 모시고자 이렇게 담쌤께 귀한 시간을 요청드렸고요. 평소에 담쌤께서는 이렇게 가끔 후학을 길러야 되고 그리고 또 좋은 크리에이터 분들을 길러내야 어스 얼라이언스도 계속 성장하고 또 우리나라의 금융민주화에 또 이바지하는 거다라고 어, 거듭 말씀을 주셨는데, 저는 사실 담쌤께 거듭 말씀드리지만 뭐 제이의 담쌤 그런 분은 저는 지금도 없고 앞으로도 없을 거라고 사석에서 여러 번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근데 저희는 어떤 제이의 담쌤을 찾거나 모시는 그런 게 아니라 담쌤과 저희가 함께 그분님들 중에서 뜻이 맞으시는 분들을 저희가 도움을 드릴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함께 성장하고 함께 상생하는 그런 분들을 좀 네, 모시고자 동참을 희망하시는 분들을 만나 뵙고자 오늘 이 자리에 오게 됐고요. 또 담쌤께서도 그런 뜻으로 또 저를 이렇게 귀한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담쌤, 네, 한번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오늘 이 방송이 한마디로 뭐냐면, 이제 재야에 숨어 계시는 어, 고수분들, 그럼 정말 금융에 대한 이해도가 높으면서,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있죠. 대중을 사랑하는 마음, 그러니까 우리 금융 소비자분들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마음이 있고 또 헌신해 줄 수 있는 그런 능력 있는 분들이 혹시 우리 재야에 또 많이 계실 거 아니에요, 그죠? 어, 그런 분들 중에 지원해 주시면 우리가 이제 소정의 절차, 뭐 오디션 같은 거죠, 그죠?
네, 예.
어, 오디션, 어, 면접 뭐 이런 걸 절차를 거쳐서 크리에이터로 이렇게 양성해 가는 그런 이제 커리큘럼 하나를 이제 뭐 이벤트라 그래야 되나요? 뭐 미스트롯 뭐 이런 개념 비슷한가요?
<laughs> 네, 미스트롯, 미스터 트롯, 네, 비슷할 것 같습니다.
네. 예, 예, 그, 그, 그 얘기죠.
네, 네, 예.
그렇게 해서 우리가 좋은 크리에이터 분들을 이제 모집하고자 합니다.
네.
어, 지금까지는 아름아름 통해서 혹은 또 이제 스스로 이렇게 옷을 방문해서 하고 싶어요. 저도 이제 아름아름의 경로로 여기에 온 거죠. 어떤 분이 뭐 이렇게, 아, 그 사람 한번 만나보세요 해가지고 어스에 계신 분들이 저한테 연락을 해서 이제 일을 하게 됐는데, 음, 이번에는 이제 그런 게 아니고 공개적인 모집하는, 어, 그런 거를 지금 안내 영상을 지금 촬영하는 그런 거죠.
네.
제일 중요한 게 그 진정성, 도덕성, 어, 그런, 그런 거죠. 어, 예, 전문성.
전문성. 맞아요. 네.
음, 대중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헌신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고, 또 이게 자산시장에 관련된 우리가 컨텐츠를 다루니까 우리는 가격을 맞춰야 돼요. 음, 인기가 아무리 일시적으로 인기가 있더라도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투자에 대한 조언을 지속적으로 할 수 없으면, 그러면 또, 어, 이게 많은 이제 사람들에게 피해를 끼치죠.
네. 네.
피해를 끼치게 되니까 이제 그런 것들, 그리고 또 자기 이익에 너무 몰입돼서 자기가 먼저 뭐 이렇게 좋은 생각이 들어가지고 뭐 이렇게 먼저 포지셔닝을 하고 막 이렇게 막 나쁜 일 많죠. 우리 세상에 나쁜 일이 정말 많은데, 어, 그런 걸 떠나서 정말로, 음, 사랑하는 마음으로 내가 남다른 지혜가 있고 남다른 성과가 있고 세상을 바라보는 통찰력이 있는 이제 그러신 분들, 또 뭐 각 분야에 우리가 많잖아요, 그죠?
네.
주식이면 주식, 채권이면 채권, 보험, 뭐 할 수 있는 일이 많아요.
연금 맞습니다. 네.
연금, 뭐 난 또 이티에프 전문가야. 나는 퀀트에 기가 막힌 재주가 있어.
음. 네.
어, 나는 뭐 숏, 롱 숏 전략에 기가 막힌 아이디어가 있고 장기적으로 성과를 잘 내서 이런 여러 가지 아이디어들을 여러 분야에 대해서 전문가분들이 계시고, 단 한 가지 반드시 정말로 우리 그분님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맞습니다.
그거 없이 이걸 돈벌이 수단으로 이걸 하는 순간 이건 정말로 이거는 진짜 나쁜 거죠.
오래 하기가 힘듭니다.
세상에.
네.
네, 어, 세상에 해악을 끼치죠.
음.
사람 못 속여요.
네.
진짜 정말로 가만히 지나놓고 보면 정말 어느 누구도 <laughs> 못 속이죠.
맞습니다.
그죠?
맞습니다.
정치, 세계든 식당을 하든 제조업을 하든 소비자를 속이고 살아남는 기업은 없으니까요. 그죠? 하여튼 그런 마음을 가지신 분들을 이렇게 공개적으로 이런 행사를 한번 해서, 아까 좀 전에 대표님께서 제이의 담쌤은 없다 그러셨는데 제이의 담쌤은 저같이 생긴 디엔에이를 가진 사람은 없, 없죠.
음. 네.
그죠? 어, 그것도 저의 투자관하고 똑같은 사람은 또 없죠. 어, 그건 없습니다. 그런데 저보다 뛰어난 사람은 있을 수 있고 또 저와 비슷한 사람도 충분히 많을 수 있다. 저는 제 많은 분들이 그런 분들이 계실 거라고 생각하고, 저는 조금 아는 채로 많이 아는 척하고 대중을 속이고 이런 사람이 아니라 정말로 대중을 위하면서도 혜안이 깊고 이런 분을 발굴할 수 있다면 저는 기꺼이 저와 함께 같이 공부도 같이 하면서 그렇게 할 생각이 있습니다.
네.
저는 경쟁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그 세상을 위해서 대한민국의 금융 생태계를 좀 조금 더 어, 소비자 중심으로 돌려놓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보고, 음, 그렇습니다.
음. 네. 네.
네. 음.
그런 그 뜻이 맞는 분들이 동참해 주시길 바라는 마음이에요. 그래서 나 혼자 잘하고 나 혼자 다 갖고 싶고 뭐 그런 분들은 사실 저희가 도움 드릴 수 있는 건 많이 없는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이 모든 과정을 담쌤과 어스가 함께 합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이 또 지원해 주셨고, 그리고 어떤 분들을 저희가 도움 드릴 수 있는지, 그리고 또 저희 투자교실이나 투자학교에 어떤 분들이 함께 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매우 투명하게 그런 것들을 좀 공유 드리면서 진행하려고 계획을 갖고 있고요. 또 이 영상 보시면서 또 궁금하신 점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점들은 고정 댓글도 확인해 주시고요. 그래서 반대로 또 담쌤께서 처음 시작하셨을 때 고민이 되셨던 것들이 지금 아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이 궁금하신 점하고 맞닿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 시작하실 때 사실 되게 고민 많이 <laughs> 되셨잖아요. 되게 왜냐면 한평생을 대중을 위한 일을 하셨지만 이렇게 또 대중을 위한 일을 하시는 거는 담쌤이 모든 걸 드러내고 하셔야 되니까 고민이 특히 많으셨을 텐데.
그건 이제 지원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 그런 고민을 하실 텐데요.
네.
첫 번째 고민이 이거죠. 이제 사생활이 없어진다. 얼굴을 대중에게 공개하고 이름을 공개하고, 요즘도 유튜브에 보면 이름 공개 안 하신 분 많죠, 그죠? 어, 이렇게 뭐, 에, 에, 얼굴 안 나오고 하시는 분도 있고, 이름을 또 얼굴은 나오는데 이름을 자기 이름 석자를 대는 게 아니고 뭐 이렇게 많죠.
아예 얼굴 안 나오시는 분들 있죠. 닉네임이나, 네, 네.
닉네임 그런 걸로 하시는 분들 많죠. 그게 이제 첫 번째 가장 큰, 정말 그게 가장 <laughs> 크게 고민해 보셔야 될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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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어, 그 뭐 연예인들도 가명도 쓰고 그러지만 어차피 얼굴하고 그게 자기가 어떤 아이데, 아이덴티티가 일치하게 만든다는 거는 이제 사생활이 없어지는 거죠.
네.
사생활이 없어지는 거고 자유가 좀 제약되는 거고, 그러니까 처음부터 작, 작정해야 되는 게 이거는 진짜 그 대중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음.
그렇지 않으면 않은 채로 이거를 아이고 그냥 한번 해볼까? 뭐 이런 마음으로 하면은 이게 또 잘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죠. 네.
그다음 이제 두 번째는 또 거, 제가 걱정했던 거는 나는 그 최선을 다하는데 악플에 시달리는 거, 그거는 정말로 그거 되게 힘든 일이거든요.
아, 맞아요. 그 말씀 많이 하셨어요. 네.
그래 그것도 처음에는 좀 각오하셔야 돼요.
네.
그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저하고 똑같은 생각을 하게 만드는 거, 그런 일은 없습니다. 그죠?
네.
음. 뭐 하나님도 부처님도 공자님도 마호메트님도 팔을 나눠서 인류의 지지를 얻고 있는 거라서 이제 그러, 그거.
네.
그다음 정말 제일 중요한 건 또 그거죠. 진짜 내가 가격을 맞춰줄 수 있느냐. 이건 금융 콘텐츠니까 가격을 못 맞추는 콘텐츠는 사실은 기능이 없는 거죠.
네. 네.
어, 음식점인데 배는 불려줄 수 있는데 맛은 없어. 음, 그럼 뭐 안 팔린다는 거죠. 그죠?
네.
어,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고민들, 그런, 그런 것들은 꼭 이제 사전에 먼저 하고 이제 어, 해야 돼요. 그게 정말 어려운 일이에요.
네.
그리고 금융이라는 게 그 세상이 시시각각으로 변하는 거를 계속 팔로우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무슨 정가의 보도처럼 뭐 흡성대법, 규화보전 뭐 이런 거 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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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요. 매번 달라져요. 어, 매번 달라져서 깨어있을 각오를 함께 해야 돼요. 그냥 어영부영 대충대충 해가지고 몇, 몇, 몇 개, 몇 개 종목 잘 맞춰가지고 내가 이걸로 가서 어?
네.
그런 실력을 가지고 내가 대중들을 위해서 뭘 할 수 있다. 그건 또 아니에요. 그죠?
네.
그래서 방법론에 있어서도 늘 깨어있고 좀 이렇게 종합적으로 사고할 수 있고, 이래서 어떤 상황에서도 그분들을 잘 이끌어 주실 수 있고 그렇게 할 수 있는 분, 자기가 그런 능력이 있고 이런 쪽에 생각들을 먼저 하시면서, 근데 그런 분들 되게 많아요. 어, 진짜 우리 사회에 많죠? 어, 그렇습니다.
많지는 않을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네, 그런 좋은 뜻을 먼저 갖고 계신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수, 숨어 계시죠? 숨어 계십니다. 네, 네, 네.
네, 실력이야 다들 또 다 차이가 있으실 수도 있고 경험도 필요하실 수도 있는데 그 뜻과 어떤 올바른 마음으로 시작하지 않으시면은 저도 많은 분들과 모시고 같이 하고 있지만 그게 오래 가지 못하더라고요. 네. 근데 담쌤 그거는 어떤 또 역량이나 어떤 자질도 갖춰야 되지만 사실 이 유튜브를 한다는 것만으로도 역량이 있다고 해서 또 다 잘 되는 건 아니잖아요. 유튜브에서 또 어떻게 보면 되게 처음에 어색하실 수도 있고 어떤 분은 아예 거기에 이제 좀 적응을 저같이 오래도록 못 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 그래도 이제 어 나는 뜻도 있고 나는 그런 좋은 경험도 있는데 유튜브란 것 자체를 처음 해보시는 분들도 고민이 좀 많으실 것 같은데 좀 그런 분들께 조언해 주실 만한 게 어떤 게 있을까요?
그냥 있는 그대로 드러내겠다 생각하면 어려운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럼 뭘 자꾸 꾸미겠다고 그러면 미리 외워야 되고 미리 연습해야 되고, 그렇지만 있는 그대로, 사실 있는 그대로 내 머리에 있는 지식과 내 마음에 있는 생각 이런 것들을, 그 다음에 지금 돌아가고 있는 세상의 변화를 있는 그대로 포장 없이 전달해 드리겠다.
음, 네, 네,
그, 그분님들이 일일이 못 챙기는 거를 생업 때문에 못 챙기는 모든 것들을 내가 뭐 이렇게 챙겨 드리겠다는 이런 뭐 그런 마음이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근데 모든 일이 다 그렇죠, 그죠? 일이 막 어렵고 이런 분들은 있는 그대로 <laughs> 전달하지 않고 그걸 뭘 가공하려고 그러면 <laughs> 어려워요, 그죠?
네.
어, 언젠가 지나고 나면 그게 옛날에 했던 게 만약 거짓말이 있었으면 거짓말을 덮기 위해서 더 큰 거짓말을 해야 되고, 그걸 덮기 위해서 또 거짓말을 해야 되고 이러기 때문에 그냥 진실을 전하겠다. 그리고 사랑하는 마음을 전하겠다. 뭐 이런 어, 진정성, 펀더멘탈 자체를 전하겠다. 뭐 이러면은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니에요. 그래도 또 하나 이런 생각이 있어요. 이게 조금 그 뭐라 그러나요? 끼도 좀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네. 제가 그게 없습니다.
아, 그러니까 왜 우리 연예인들 있지 않습니까?
울렁증이 있어요, 저는. 네.
우리 그 뭐 연예인 하시는 분들 정말 잘하시잖아요. 그죠?
네.
그 평소에는 무뚝뚝하다가 카메라만 돌아가면 막 이렇게 연기 잘하시고 막, 어, 그런 재능 가지신 분 많죠.
네.
그것처럼 이것도 이제 대중 앞에서 어떤 영상을 찍는 일이니까 조금의 끼도 좀 필요하지 않느냐.
네.
저는 끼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아니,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끼를, 끼가 좀 필요한 일이라 이것도 그거는 또 이렇게 어, 적성이랑 좀 관련도 돼 있고 그래요.
네.
있는 그대로, 알고 있는 그대로 전하겠다 그러면 좀 편해지는데 사람들이 다 욕심이 있죠.
네.
그죠? 우리 수능 시험장 가서 왜 미리 떨리냐 하면요, 실력보다 더 잘하려고 그러거나 알고 있는 거를 혹시나 당황해서 못 풀까 봐. 그래서 사람 미리 긴장하는 거잖아요. 그죠?
네.
모든 긴장의 원인은 펀더멘탈보다 하여튼 조금 더 잘하기 위한 생각 때문에 그런데, 그런데 아예 그냥 내려놓고 아는 것 자체를 많이 늘린 상태에서 방송에 나가서는 그거의 칠십 퍼센트만 해도 충분할 정도로 미리 앎의 수준을 높여 놓으면 그러면 이제 조금 편해지죠.
네.
그래서 제가 유튜브 많이 이제 지금까지 많이 찍었잖아요. 그죠?
네.
어, 원고를 이렇게 보면서 읽는 유튜브는 하나도 없었어요.
한 번도 없으셨고, 오늘도 이것도 안 보셨어요.
예, 거의.
<laughs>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조금 이게 그냥 아는 것만 전해드리고 속이지 말자, 뭐 그런 생각으로 하시면 제일 좋.
네. 네. 음.
근데 그런데도 그게 타인에게 도움이 되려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앎의 수준을 왕창 올려놓으면 이제 조금 편해지겠죠.
네.
음.
그래서 아마 저는, 어, 아마 그래도 많은 분들께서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지원도 해주실 것 같은데, 요번에 담쌤께서 아마 직접 이렇게 도움을 주시고 함께 이제 유튜브나 교육 프로그램에 또 참여하실 수 있는 기회도 나눠드리고 하려고 하는데, 또 그런 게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러면 담쌤이랑 어스는 어떤 분들을 원하지? 심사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거 어떤 기준으로 하시지? 이런 것들도 궁금하실 것 같은데, 담쌤께서는 만약에 이렇게 지원해 주신 분들을 보시면 또 어떤 점들을 좀 눈여겨보실 것 같으세요?
우선 첫 번째, 이거 굉장히 중요한 일이에요. 어, 이게 큰 마이크를 그 지어줬는데 그 마이크가 잘못 쓰여지면 더 많은 사람들이 해악을 끼치죠. 어, 정치 지도자를 잘못해 놓으면 국, 국가의 국민들이 진짜 가난에 휩싸여서 일 년에 뭐 엄청난 인플레이션에 시달리고 이런 것처럼 모든 힘을 가진 자는 제일 소중한 게 진짜 백성을 위하는 마음, 시민을 위하는 마음, 그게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
맞습니다. 네.
그 힘을 가진 자가 이 우리 컨텐츠의 소비자, 소비자분들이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이고 시민이고 또 이러잖아요.
네. 네.
그죠? 필요로 하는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을 사랑하는 마음, 이게 저는 제일 중요한 덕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네.
이걸 업으로 생각해서 이걸로 해서 막 일시적으로 막, 막 인기를 끌어가지고 막 구독, 좋아요, 뭐 알림 설정해 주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막 늘어나는, 그렇게 많이 했는데 엉터리 view를 얘기하면 많은 사람들에게 피해를 끼치잖아요.
피해 끼치죠. 네.
그래서 저는 그걸 제일 소중히 생각해요.
음.
다른 거 능력은 사람이 살면서 키우면 돼요.
네.
그런데 정말로 함께 지구를 살아가는 대중들에 대한 사랑, 정말로 도움이 되고자 하는 의지, 저는 그게 제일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해요.
네.
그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깨어있기 위해 노력하는 자기의 헌신도 있을 거고 노력도 시간의 투자도 있을 거고 그럴 거라고 생각해요. 그게 없는 사람이 이거를 일시적으로 몇 가지 공식을 알고 있는 공식에 대입해서 공식으로 잘했던 그런 사람들은 좀 과거의 수익률이 좋았다 그러더라도 그건 별로 도움이 안 될 것 같아요.
음.
대중들에게.
네.
어, 그래서 저는 그걸 제일 중요해 보려고 그래요.
음.
전문성은 키우면 돼요. 어, 전문성은 키우면 되는데 어, 저는 그게 제일 소중한 거다.
네. 진정성과 도덕성.
예, 그렇습니다.
네.
그게 제일 소중한.
음.
진짜로 사람들을, 그분님들을 아끼고 헌신할 자세가 되어 있고 뭐 이런 거죠.
네. 네.
어, 우리가 의사를 양성할 때도, 의사를 뽑을 때도 뭐 환자를 위하는 마음, 군인을 뽑는다 그러면 뭐 이제 국가를, 나라를 충성하는 마음, 애국하는 마음, 그 다음에 이제 전투 역량을 평가하고 또 뭐 그러는 것처럼 여기도 제일 중요한 건 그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나라를. 네. 네.
그런 사람이 공부도 열심히 할 거고, 그런 사람이 정말 밤을 홀딱 새서라도 그분들께 뭔가 좋은 아이디어를 제공하려고 노력도 할 거고, 그게 성공으로 이어질 거다 이렇게 봅니다.
실제로 저희 채널에도 담쌤 그 소개 드리는 글에도 진정성, 전문성, 도덕성 이렇게 써져 있는데 첫 번째가 진정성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삼 년 전에도 똑같이 하셨고 지금도 또 똑같이 해주시고 계신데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고, 또 한편으로는 저는 살짝 그런 걱정도 했었어요. 제가 거듭 말씀드리지만 제이의 담쌤은 우리나라에 없다. 근데 그 말씀 드리는데, 그러니까 너무 또 담쌤하고 비교하셔서 본인이 아시는 게 부족하다고 <laughs> 생각하시거나, 네, 그래서 아마 또 전문적인 분야가 다르시잖아요.
그건 키우면 돼요. 어.
또 담쌤 말씀하신 것처럼 이티에프 전문가도 있으시고 연금 전문가, 뭐 가계자산 전문가, 네, 네,
네, 네, 네. 네, 그럼요. 네, 그럼요. 네. 아, 서울로 가는 길은 엄청 많아요. 비행기 타고 가도 되고, 철길로 가도 되고, 지하철이 있고, 고속철이 있고, 어, 그 다음 국철이 있고, 고속도로도 얼마나 많아요.
음, 네.
경부선이 있고, 중부선이 있고, 호남선이 있고. 그래서 서울로 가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떤 길로 서울에 도착하든 간에 그 길에서 뭐 차를 운행하고 할 때는 정말로 이제 그렇죠.
법을 잘 지키고, 그쵸? 네.
그, 그, 그런 게 필요한 거죠.
올바른 길로.
예. 제 방법이 다 옳은 방법은 아니에요. 어, 각자의 방법은 다른데 그 방법을 가지고, 아, 그리고 어떤, 어떤 분은 코인을 가지고도 이렇게, 아니, 그리고 코인이, 코인이 뭐 우리가 비유하자면 코인으로 대중을 위해서 뭘 하는 건 그거는 이제 비행기로 타고 가는 거다.
네, 네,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서울로 가는데, 어, 뭐, 그리고 뭐 주식으로 하는 거는 뭐, 어이구, 이거는 뭐 고속철로 가는 거다.
네, 네. 음.
그럼 뭐 가령 채권으로 잘 하시는 분은, 어, 그거, 그건 뭐, 그렇죠.
배 타고 가시는 것도 있고, 네.
뭐, 버스라. 아니, 서울로 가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서 어떤 분도 부동산 잘 하실 거고, 그죠?
네, 네.
음, 그래서 방법은 많아요.
그래서 너무 염려 안 하셔도 <laughs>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또 저희가 담쌤 약 이제 삼 년 좀 넘게 모시면서 같이 함께하고 있는데 아직 부족한 게 많습니다. 저희도. 그래서 담쌤께 더 잘 도움을 드려야 되고 잘 보필해 드려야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청하시는 분들께 저희도 도움을 많이 드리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이제 유튜브를 또 시작하시려는 분들도 궁금하실 것 같아요. 어스얼라이언스가 어떤 회사고 또 본인이 어떤 지원이나 도움을 받으실 수 있으신지를 제가 그거를 <laughs> 설명을 드리면 객관적이지 못한 것 같아서 제가 감히 담쌤께 좀 부탁을 드리고 싶은데요. 저희 뭐 어스에 대한 소개나 그리고 뭐 질책도 주셔도 되고, 그 다음에 어떤 도움을 저희가 드릴 수 있는지 그런 것들도 한번 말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제가 그런 얘기 할 수 있는 기회가 지금까지 없었는데 오늘 이제 처음 그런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어, 금융 유튜브를 꿈꾸시는 분들은 그냥 여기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 지원합니다. 다 지원해 주시고, 제가 이제 어떨 때 사석에서 우리 김선희 대표님 보고 뭐라고 그러냐면, 제가 요즘 그 미국 기업 그 저기 하나 평가하면서 그 약간 좋게도 얘기하고 나쁘게도 얘기하는 회사가 하나 있죠. 메타의 저커버그, 저커버그 같다고 그렇게 얘기를 많이 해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지금.
투자를 엄청 하십니다.
네.
뭐에 투자를 하느냐, 그냥 단기에 돈 벌고 안 벌고 이런 걸 생각 안 하시고 그냥 어떤 크리에이터를 지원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투자는 다 해요. 마음껏 와서 이제 자기 재능이 있는 분들은 여기 오시면 음, 모든 걸 활용할 수 있어요. 뭐 또 여러 가지 네트워크 효과도 있겠죠, 그죠? 다른 분들하고 또 성공 스토리를 같이 공유할 수도 있을 거고. 제일 큰 거는 뭐냐면, 음, 진짜 이, 이 회사의 씨이오의 마인드죠. 장사꾼스럽게 그냥 요거 얘는 돈이 될 것 같으니까 투자하고 얘는 돈 안 될 것 같으니까 자르고 그런 거 보다가 그냥 공정하게 공평하게 기회를 주고 정말로 뒷받침을 잘 해주시는 것 같아요. 그다음 저는 이제 제가 이제 여기까지 오는 동안 어스랑 일주일에 이제 고정적으로 직원분들 뵙고 그러잖아요. 그죠? 대표님도 그러시고 여기 직원들도 굉장히 헌신적이시고요. 음, 아이디어도 많이 있고 지원해야 할 거 많이 지원하고, 요즘 젊은 사람 같지 않다고 내가 가끔 이렇게 표현하는데, 정말 그 사람을 속인지 안 속인지는 저도 이제 조금 알 수 있는 나이가 됐고, 그래서 보면 속이지 않고 정말 헌신적으로 어, 저를 위해서 뒷받침해 주시고 일일이 어, 세세한 부분까지 다 신경 써 주십니다. 그래서 이제 어스얼라이언스는 금융 크리에이터를 꿈꾸는 분들에게는 아주 그냥 든든한 게 될 수 있다. 돈 들 것도 없, 없습니다. 그분들, 어, 여기 저기 크리에이터 하신 분들 뭐 여기 출퇴근 요 와가지고 찍고 뭐 이런 거만 필요한 거지, 뭐 어스 얼라이언스에서 뭐 무슨 카메라 사용료 내라, <laughs> 한번 촬영할 때 얼마 내라 이런 얘기 안 하십니다. 그러니까 꿈이 있고 아이디어가 있고 대중을 위해서 헌신할 마음 이런 것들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해봄직한 어, 그런 기회가 아닐까 어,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뭐 꾸며낸 거 하나도 없습니다. 제가 원래 꾸미는 걸 못해요. 뭐 꾸밀라 그랬으면 여기다 뭘 적어놓고 막, 제가 아까도 <laughs> 뭐 항상 그렇지만 여기 이제 미리 이렇게 여기 이제 이렇게 막 주시는데 한번 보고 그냥 안 봐요. 음.
그 촬영할 때 가끔 담쌤께서 눈시울을 붉히실 때가 있는데 오늘은 제가 좀 마음이 좀 찡하네요. 저희가 어떤 도움을 드릴 수 있을지를 여쭤본 거였는데 너무 또 이렇게 과찬을 해주셔서, 담쌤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만 잘해서 저희만 잘 성장하고 어, 빨리 가겠다라고 하면 오늘 아마 이 영상은 여러분들께 이렇게 보여드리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근데 진짜 같이 함께 성장하고 같이 함께 상생할 수 있는 분들을 또 담쌤하고 어스하고 같이 함께 하실 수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혹시 주변에라도 계시다면 본인이 아니시더라도, 그래서 진정성과 또 도덕성 이런 것들 갖추신 분들이 있으시면은 잘 소개해 주시면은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젊은 분들도 젊은 분들이고 제 동년배거나 저와 비슷한 또래 분들도 금융에 대해서 그동안 그 많은 혜안을 경험을 현직에서 쌓으셨는데 이제 은퇴하거나 은퇴를 고려하고 있거나 현직에 계셔도 할 수 있고요. 이런 분들은 그렇죠. 노인 하나가 이제 죽으면 도서관 하나가 사라진다고 그럴 정도로 그런 속담이, 아프리카 속담이 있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지혜나 경험 이런 거를 썩히는 것보다는 세상을 위해서 나누는 것도 괜찮아요. 그 대신에 조금 이제 얼굴이 이제 공개가 되고 이런 것들이 좀 불편한데, 뭐 그 어, 어차피 이런 말이 있잖아요. 뭐 어차피 죽으면 썩어질 육신. <laughs> 그러니까 뭐, 뭐 그런 얘기도 있으니까 뜻이 있는 분들은 이렇게 많이 지혜를 나눠주시고 그러시는, 그랬으면 좋겠어요. 음, 이거 저기 보람 있는 일이에요. 어, 혼자 잘 먹고 잘 사는 것보다 제 주위에 돈 많은 분들 많거든요. 많은데 돈만 많으면 뭐 하냐면요, 그 돈 자랑 어디 가서 하겠어요. 돈 자랑하는 것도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기뻐해 줄까요? 기뻐 안 해요. 그냥 돈만 많은 채로 그냥 그렇다고 매일 돈, 돈, 저 오만 원짜리 찾아가지고 아이고 돈아 돈아 사랑해 뭐, 뭐, 뭐 이런다고 그 오만 원짜리 신사임당이 나도 사랑해 뽀뽀뽀 이러나요? 안 그러잖아요. 그죠? 정말 세상 살아가면서 돈만 많은 인생보다는 좀 이렇게 나누고 사는 것도 전 좋다. 보람 있는 일이에요. 보람 있는 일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지혜 있고, 어, 아이디어 많으시고, 어, 또 세상을 위한 사랑 충만하시는 많은 분들의 어, 관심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laughs> 제가 사실은 드리고 싶은 말씀보다 훨씬 담쌤께서 솔직 담백하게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가지고 제가 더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저희 또, 어, 담쌤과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고요. 다음에도 또 좋은 소식 있으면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메타가 전력 사는 것 같은 그런 일을 지금 어, 크리에이터를 양성하기 위한 선우 대표님의 어떤 노력이다.
네.
그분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좋은 분들의 어, 지원이 있기를 바랍니다.
네.
어, 지원 절차나 이런 건 고정 댓글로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네, 예. 확인해 주시면은 저희가 담쌤하고 같이 또 뵙기를 네, 소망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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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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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니다.
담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